안녕하세요. 족부정형외과전문의 김지범이 들려드리는 발에관한톡톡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발가락 골절 후 휘어진 변형의 비수술적 치료인 도수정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도수정복, 말이 어려운데요. 도수정복이라고 하는 거는 부러지고 어긋난 뼈를 손으로 맞춘다는 뜻입니다. 자, 발가락 골절. 어떤 경우에는 수술하고 어떤 경우에는 수술 안 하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발가락 골절은 우리 주변에 굉장히 흔한 골절입니다. 근데 수술을 언제 하냐면 심한 변형이 있거나 관절 내 골절이 있는 경우에 합니다. 심한 변형이 있는 경우에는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발가락이 골절 후에 이렇게 휘어진 거죠. 이렇게 심한 변형이 있게 되면 이 상태로 골절이 붙게 되면 발가락이 휘어져 있으니까 신발 안에서 얘가 다른 발가락으로 계속, 계속 부딪혀요. 그러면서 이 부딪히는 부위에 통증도 생기고 굳은 살, 티눈 이런 것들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관절 내 골절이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관절이 여기에 있잖아요. 그러면 요 관절이 여기에 있으면 요 관절, 골절선이 요 관절에 침범되는 겁니다. 관절이라는 거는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는데 요 관절에 골절이 생기면서 깨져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어긋나게 되고요. 이렇게 어긋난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 부드럽게 움직이질 못하니까 연골이 계속 갈리게 되면서 추후에 관절염이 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절 내 골절이 오게 되면 저희가 잘 맞춰줘야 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발가락 골절의 수술은 언제 하냐? 이대로 그냥 붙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하는 거죠. 어떤 때 문제가 생길 것 같냐? 첫 번째로 심한 변형이 있는 경우에는 발가락이 휘어지거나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신발 안에 들어가서 이게 부딪혀서 발가락끼리 부딪혀서 굳은 살이나 티눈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 경우 이제 수술적으로 치료를 해줘야 되고요. 관절 내에 골절이 있는 경우에는 골절이 어긋나 있는 경우가 많고, 어긋나 있게 되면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여지질 못하니까 추후에 연골이 갈리면서 관절염이 생길 수가 있으니 이거를 처음에 골절이 있자마자 바로 수술적으로 치료를 해주자, 이제 이런 의미에서 이 두 가지 경우에는 수술하는 거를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발가락 골절 이후에 휘어지는 심한 변형이 있으면 무조건 수술해야 되냐? 그거는 아니에요. 휘어져 있어도 수술 외적으로, 그러니까 손으로 맞췄을 때 발가락 골절이 휘어진 게 맞춰지고 4주간 발가락 골절이 붙는 기간 동안에 그게 잘 유지가 되면 수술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골절 후에 변형이 심하게 있었던 발가락 골절을 비수술적으로 치료한 사례입니다. 먼저 간단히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골절로 환자가 오셨는데 세 번째 발가락이 이렇게 네 번째 발가락으로 휘어졌어요.
이렇게 되면 네 번째랑 세 번째, 그러니까 세 번째 발가락이랑 네 번째 발가락이 신발 안에 들어가면 계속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요 사이가 지속적으로 통증도 생기고 튀는 굳은 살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맞춰줘야 돼요. 가지런하게. 그래서 손으로 맞췄죠. 손으로 맞췄더니 다행스럽게 변형이 교정이 잘 돼서 세 번째 발가락이 네 번째 발가락으로 휘어진 게 많이 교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테이핑으로 4주간 유지를 했더니 뼈가 붙을 때까지 잘 또 그 모양이 유지가 돼서 이 상태로 잘 뼈가 붙어서 괜찮게 성공적으로 치료가 됐던 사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환자는 60대 여성분이었고요. 침대 모서리에 세 번째 발가락이 부딪히고 난 이후 발생한 발가락이 휘고 통증 및 붓기, 멍이 생긴 거를 주소로 저한테 오셨어요. 그래서 오자마자 제가 사진을 찍어뒀는데 요 세 번째 발가락이 네 번째 발가락 쪽으로 휘었죠. 그리고 요 주변에 멍이 들어있고 세 번째 발가락은 누르면 엄청 아파하셨고요. 세 번째 발가락이 많이 부어 있습니다. 요 상태로 그냥 두면 되냐? 그럴 수가 없죠. 세 번째 발가락이 네 번째 발가락 쪽으로 지금 휘어져 있으니까 신발을 신다 보면 요 세 번째 발가락과 네 번째 발가락이 서로 겹쳐요. 겹치면서 계속 문질러지다 보니까 피부 문제도 생기고 통증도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도대체 왜 이렇게 휘었냐 이거죠. 선천적으로 휜 거냐 아니면 환자 말대로 다쳐서 휜 거냐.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세 번째 발가락에 골절이 보입니다. 이렇게 골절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환자는 세 번째 발가락이 네 번째 발가락 쪽으로 휘어져 있는 게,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게 문제인데다가 그 원인은 골절이라는 거죠. 그러면 골절이 되었을 때 지금 잘 맞추고 고정을 하면 추후에 추가적인 수술이 필요가 없으니 지금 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거를 수술적으로 치료를 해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한테 말씀을 드렸죠. 이게 골절 후 휘어진 변형이니까 수술이 필요할 수가 있다. 그렇지만 수술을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으니 먼저 손으로 맞춰보자. 손으로 맞춰보는 거를 저희가 도수정복이라고 합니다. 도수, 손으로 한다는 얘기고요. 정복은 바른 모양으로 만들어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손으로 바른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건데요. 이렇게 해서 잘 맞춰질 수도 있고 안 맞춰질 수도 있어요. 안 맞춰지면은 마취해서 수술해야 되는 거고, 맞춰지면은 그냥 이대로 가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환자는 먼저 골절로 휘어진 변형을 손으로 맞춥니다. 근데 이게 손으로 맞추는 게 잘 안 맞춰질 수가 있으니까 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도구를 이용을 해서 중간에 힌지를 줘요. 요 안에다가 이게 이렇게 그냥 맞추면 얘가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거를 이렇게 꺾어야 되니까 그냥 맞추면 잘 되질 않으니까요. 요 방향에다가 뭔가 끼워주는 도구를 넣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거죠.
다행히 이런 방향으로 온갖 거를 다 동원을 해서 최대한 잘 맞춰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잘 맞췄더니 다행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발가락 5개가 가지런히 놓여지는 방향으로 교정이 잘 된 것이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휘어진 발가락 골절의 변형은 제1과제는 발가락 5개를 가지런한 모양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맞췄을 때 가지런하게 됐죠. 그러니까 1차 과제는 통과했습니다. 그 다음 손으로 잘 맞춰서 발가락을 가지런하게 만드는 첫 번째 과제를 해결을 했으면 그 두 번째 과제는 뭐냐? 발가락 뼈가 붙는 기간이 4주가 걸립니다. 그래서 그 4주의 기간 동안 발가락을 맞춘 상태로 잘 유지가 돼야 돼요. 그래야 그 상태로 뼈가 붙고 모양이 다시 틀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골절이 돼서 뼈가 이렇게 휘어졌다는 얘기는 이 주변에 있는 뼈가 틀어진 것도 있지만 주변에 있는 살도 다 터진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손으로 다시 맞춰놔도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럼 이거를 잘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시도는 테이핑이라든지 기브스를 통해서 합니다. 그래서 이 환자 보시면 골절 교정 후 이렇게 꽁꽁 싸매놨죠. 테이핑으로. 이렇게 해서 4주를 잘 유지할 수 있으면 이 상태로 뼈가 붙으니까 여기서 끝인데, 다시 돌아가거나 어긋나게 되면 수술이 필요해요. 핀을 박아야 됩니다. 근데 다행히 이 환자는 4주간 잘 유지가 됐어요. 그래서 일주일 후에 저는 사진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골절 맞춘 게 틀어지면 수술로 다시 맞추고 핀을 삽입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 환자는 다행히 4주간 유지가 잘 됐기 때문에 수술을 안 해도 됐습니다. 그러면 수술을 안 한 그 결과가 어떤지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다친 후 4주째 수술 전에 비해서 수술 전에 요 휘어진 발가락이 잘 유지가 되는 게 보이고요. 부러진 발가락이 뼈가 붙은 게 보입니다. 그리고 환자가 보시면
뒤꿈치 땅에 붙여보시고요. 다시 똑같이.
까치발을 드는 게 확인이 돼요. 그러니까 발가락 골절이 됐는데 까치발을 든다. 그러면 이 발가락이 통증도 없고 힘을 다 받는다는 얘기거든요. 실제로 환자도 걷는 운동을 다 했고요. 그래서 환자는 4주차에 골유합 소견 보였고 발가락 가지런하게 됐고 힘도 다 잘 받아요. 환자분한테 말씀드렸죠. 이제 테이핑 푸시고 하시고 싶으신 운동 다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원래 발가락 골절 후에 휘어진 변형은 수술이 필요할 가능성이 많지만 이러한 환자처럼 비수술적인 치료로 먼저 시도를 해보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시도를 적극적으로 해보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발가락 골절 후 휘어진 변형은 추후 발가락 사이에 부딪히는 현상으로 인해서 요 부딪히는 부위에 튀는 굳은살 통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휘어진 거를 교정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이 교정을 해주려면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많은데요. 수술을 안 해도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손으로 맞춰서 일단 가지런해줘야 돼요.
그리고 4주간 뼈가 붙는 기간 동안 그 가지런한 발가락 모양이 유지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테이핑을 하고, 만약에 가지런하게 유지가 된다면 일주일에 한 번씩 엑스레이를 찍어서 뼈가 다시 휘어지지 않는지를 확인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손으로 맞추고 4주간 잘 유지가 된다. 그러면 이 환자처럼 대부분 4주차의 일상생활 그리고 걷는 운동 정도에는 충분히 복귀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발가락 골절, 저희 주변에 흔한 골절이고요. 대부분 비수술적인 치료로 해결이 가능하지만 휘어진 변형이 있는 경우에는 수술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휘어진 변형이 있는 경우에도 열심히 하다 보면 비수술적인 치료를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치료받으셔서 건강한 발걸음 회복하시길 소망합니다. 건강한 발걸음 행복한 100세 인생, 발에 관한 톡톡이 함께합니다. 네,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을 했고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정형외과 전공의를 수료한 후에 서울백병원에서 정형외과 교수를 역임한 바 있습니다. 다수의 TV 프로그램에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린 바 있고요. 이 동영상은 저의 지식과 환자의 사례를 환자분께 적극적이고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제가 따로 제작하였습니다. 네이버 족부 김지범 블로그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와 질문이 가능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